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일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가자지구에서 기습적으로 로켓 열 발이 발사되자 이에 대한 대응으로 이스라엘군은 전투기를 동원해 하마스 시설에 대한 보복 공습에 나섰습니다. 이번 교전으로 이스라엘 측의 인명피해는 없었고 가자지구에서는 팔레스타인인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스라엘 안보내각 회의가 열린 다음 날 하마스 이인자 야히야 신와르는 이스라엘이 정부를 구성하지 못하는 데 대해 가자지구에 대한 힘을 잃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 국무부가 이천십팔 년 테러 국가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 정부가 테러 지원국 일 위에 올랐고 심지어 수니파 테러 단체에 대한 지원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가자지구에서 기습적으로 로켓 열 발이 발사되자 이에 대한 대응으로 이스라엘군은 전투기를 동원해 하마스 시설에 대한 보복 공습에 나섰습니다. 이번 교전으로 이스라엘 측의 인명피해는 없었고 가자지구에서는 팔레스타인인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십일월 일일 밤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 남부로 최소 열 발의 로켓포가 발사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번에 발사된 로켓포는 구월 십이일 이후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방공체계 아이언돔이 가자지구에서 발사된 로켓포 열 발 중에 여덟 발을 요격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보도에 따르면 격추되지 않은 로켓 한 발이 안식일 식사를 하고 있던 sederot 한 주택에 떨어져 파편 다수가 차량에 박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의료팀에 따르면 이번 공격으로 이스라엘 측 사망자는 없었지만 육십오 세 여성이 대피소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부상을 입었고 다섯 명이 불안 증세로 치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로켓포가 떨어진 주택에 거주 중이었던 주민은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엄청난 폭발이 있었고 운이 좋게도 우리는 대피소에 있었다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또 야론 사손 sederot시 대변인은 이스라엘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몇 달 동안 잠잠했는데 이번 공격으로 매우 놀랐다며 우리는 금요일 안식일 식사 도중에 대피소로 달렸다고 밝혔습니다. 가자지구 소식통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은 로켓이 발사되고 몇 시간 후 가자지구 내 이슬라미스트 지도자들과 연계단체의 근거지를 목표로 수십 차례 공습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군에 따르면 이번 공습은 하마스의 해군기지, 군부대, 무기 제조 공장 등 광범위한 테러 목표부를 공습했다고 밝혔습니다. 하마스 보건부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의 공습으로 이십칠 세 팔레스타인 남성 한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보건부는 해당 남성이 민간인인지 무장단체에 속한지의 여부는 밝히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하마스와 이슬라믹 지하드는 이번 로켓포 발사에 대해 자신들은 책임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마스 대변인은 십이월 이일 성명을 내고 이스라엘군의 공습에 대해 위험한 확대라며 이번 로켓포 공격은 하마스의 승인 없이 팔레스타인 소수 정파에 의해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군과의 교전이 발생한 후 열린 내각회의에서 네타냐후 총리는 모든 책임은 하마스에 있다면서 은밀한 수단을 통해 이스라엘의 안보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십일월 삼일 네타냐후 총리는 일일 가자지구에서 발생한 교전에 대한 자세한 대응 계획은 밝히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열린 이스라엘 주간 내각회의에서 네타냐후 총리는 가자지구에서 발생하는 모든 공격의 책임은 하마스에 있다며 은밀한 수단을 통해 안보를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אנחנו נמצאים בתקופה רגישה ונפיצה. אני הוריתי על שורה של מטרות שעלינו לתקוף אותן, ואכן חיל האוויר תקף אותן, ובוודאי יכולתם להתרשם מעוצמת התקיפה. צריך להבין שהחמאס נושאת באחריות מבחינתנו לכל התקפה שיוצאת משטחה של רצועת עזה.
네타냐후 총리는 또 우리는 사방이 매우 민감한 안보적 상황에 있다라고 밝히면서 추가적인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אנחנו נמצאים בתקופה ביטחונית מאוד רגישה ונפיצה בכמה וכמה זירות, במזרח, בצפון, בדרום. עכשיו, אני לא מתכוון לפרט כאן את התוכניות שלנו, אני כן רוצה לומר שאנחנו נמשיך לפעול בכל הזירות למען ביטחון מדינת ישראל, גם באמצעים גלויים, גם באמצעים סמויים, בים, באוויר וביבשה.
보도에 따르면 네타냐후 총리는 이날 서안지구 이츠하르 정착촌 입구에서 이스라엘군 차량이 돌에 맞는 등 정착민들과 군과의 충돌이 이어지자 군에 대한 공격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스라엘 안보내각 회의가 열린 다음 날 하마스 이인자 야히야 신와르는 이스라엘이 정부를 구성하지 못하는 데 대해 가자지구에 대한 힘을 잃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십일월 사일 하마스의 이인자 야히야 신와르가 이스라엘 내각의 부재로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대한 힘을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하마스 지도부는 전날 네타냐후 총리가 내각회의 이후 열린 안보내각회의 동안 가자지구에 억류돼 있는 남성 두 명과 군인 시신 두 구의 인도를 위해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주장을 일축하면서 정부가 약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신와르 하마스 지도자는 이날 이스라엘의 정부 부재가 가자지구에 대한 전략적 결정을 내리거나 지역 안정을 위한 협상을 진행하는 데 방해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 그들은 예산을 승인하거나 이란의 위협 등 안보 문제를 논의할 정부조차 갖고 있지 않다며 우리는 죄수들을 석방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노력을 기울일 준비가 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안보내각 회의 동안 하마스 고위 지도부에 대한 암살 정책 재개를 논의했으나 해당 사안에 대해서는 아무런 결정을 내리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채널 십이에 따르면 로켓포 발사가 계속될 경우 이스라엘군이 군사적 대응을 강화하겠다는 내용과 가자지구 주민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일련의 지원금을 제공하자는 제안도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에 따르면 해당 지원금은 하마스의 동맹인 카타르로부터 수백만 달러 지원금을 가자지구 발전소를 위한 연료비와 빈곤층에 대한 보조금으로 지불하도록 허용토록 하는 방안도 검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네타냐후 총리가 승인했던 해당 사안은 베니 간츠 등 반대파로부터 비난받아온 내용이었습니다. 한편 에너지 장관 겸 안보내각 구성원인 유발 스타니이츠 장관은 육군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가자지구에 대한 새로운 군사작전의 필요성에 대해 밝혔습니다. 그는 지금처럼 우리는 대규모 군사작전에 나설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이후에야 하마스 지도부와 협상을 맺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장관은 선택권이 없다면 하마스의 지배를 종식시키기 위한 지상작전도 전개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예루살렘에 있는 프렌즈 오브 자이온 박물관에서 열린 미디어 센터 출범식에 참석해 이스라엘의 목표는 이란의 핵무기를 통한 정복 행진을 멈추도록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십일월 삼일 네타냐후 총리가 프렌즈 오브 자이온 박물관에서 열린 크리스천 미디어 서밋에 참석해 이스라엘이 아니었다면 이란은 이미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프렌즈 오브 자이온 박물관의 미디어 센터 출범식에 참석한 자리에서 네타냐후 총리는 우리의 한 가지 주요 목표는 이란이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고 제국주의와 정복을 향한 행진을 멈추도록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에 따르면 이스라엘 정부 공보실의 후원을 받고 있는 크리스천 미디어 서밋은 삼십 개국에서 백오십 명이 참가하는 나흘간의 서밋이며 기독교 복음주의 참석자들이 이스라엘의 강력한 친이스라엘적 대사들이 되기를 바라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Uh, but there is also the sharing of common values, and that's what we have here today. What we have today is the, the alliance of those who believe in our great Judeo-Christian tradition. We have no better friends in the world than our Christian friends. And I want to thank each of you for your friendship.
또 네타냐후 총리는 이날 예루살렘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면서 중동 국가들과의 친밀한 관계가 중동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Uh, and in Bible and Sword, she makes an observation that the Jewish people are the only people in the world who live in the same land, speak the same language, have the same capital, and have the same religion as they had with the same name as they had three thousand years ago. So Jerusalem, Zion, uh, is the, uh, the pulsating heart of our nation. It's where the Jewish kings ruled, where the Jewish prophets preached, and where the people of Israel prayed, and the people of Israel continue to pray. The Arab states recognize that this, uh, militancy is a danger to them, uh, no less than it is a danger to us, and therefore they make common cause with us. But as they make common cause with us to defend ourselves against a common foe, a common enemy, the, uh, I would say the relations begin to normalize in other fields as well, not only to drive out the bad, but to foster the good, economic relations, technological relations, uh, and other things as well. There is a clear shift, a clear shift, and that is important. It's important for peace. This is the way peace will ultimately be achieved.
프렌즈 오브 자이온의 창립자이자 트럼프 대통령의 복음주의 자문위인 마이크 에반스는 개회식 연설에서 네타냐후 총리가 향후 총리로서 미디어 센터를 이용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The greatest communicator in the world, in the world is this prime minister. And we want this to be a tool for him to communicate with.
그는 또 자국에서 활동할 십만 명의 기독교인 대사를 훈련시킬 새로운 대사관에 대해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Well, we have several great announcements. The first announcement is the Ambassador Institute. What are we gonna do at the Ambassador Institute? We are gonna train one hundred thousand Christian ambassadors to be ambassadors in their own country for the state of Israel, to defend Israel's brand and to combat anti-Semitism.
미 국무부가 이천십팔 년 테러 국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 정부가 테러 지원국 일 위에 올랐고 심지어 수니파 테러 단체에 대한 지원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십일월 일일 미 국무부가 이란 정부의 테러 지원에 대한 현황을 담은 새로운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날 공개된 이천십팔 년 테러에 대한 국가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 이슬람 공화국은 테러 지원국 일 위에 올랐고 심지어 수니파 테러 조직 알카에다의 활동을 촉진하기 위해 이란이 노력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Second, in two thousand eighteen, the Islamic Republic of Iran retained its standing as the world's worst state sponsor of terrorism, as it has every year since nineteen eighty-four. The regime, often through its Islamic Revolutionary Guard Corps, or I R G C, has spent nearly a billion dollars a year to support terrorist groups that serve as its proxies and promote its malign influence around the region, groups like Hezbollah and Hamas and Palestinian Islamic Jihad.
시아파 종주국인 이란이 수니파 테러 단체인 알카에다를 지원하는 방식도 설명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이 알카에다 네트워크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이란에서 운용되도록 허용했으며 알카에다는 이를 이용해 전사들과 돈을 아프가니스탄과 시리아의 분쟁 지역으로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 국무부는 미국과 우리의 동맹국들은 알카에다를 전 세계적으로 추적하고 있으며 이란이 지원하는 테러에 대해 최대한의 제재 압박을 가함으로써 이란이 구축한 국제적인 위협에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독일과 유럽연합은 헤즈볼라 전체 조직을 테러단체로 지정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가 검토한 독일 정보보고서에 따르면 독일에는 현재 헤즈볼라 당원과 지지자 천오십 명이 활동하고 있으며 당원 모집과 반유대주의 전파, 기금 모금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네덜란드, 영국, 아랍연맹은 헤즈볼라 전체 단체를 테러 조직으로 지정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